팔십이 볼트는 성능에 대한 타협이 없는 라인업입니다. 이 모델이 바로 팔십이 볼트 옵티머스 삼 점 육 킬로와트 체인톱입니다. 가솔린 엔진으로 환산하면 육십 씨씨급 성능을 내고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 등급이라 우천 시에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안전을 위해 기계식과 전자식 브레이크가 이중으로 탑재되어 있고, 내부에는 보텍스 에어 덕트라는 강력한 쿨링 시스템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최상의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 모델은 그린웍스 최고의 기술이 모여있는 팔십이 볼트 오 킬로와트 오십 센티미터 체인톱입니다. 가솔린 엔진으로 환산하면 팔십 씨씨급 성능을 내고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 등급이라 우천 시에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안전을 위해 기계식과 전자식 브레이크가 이중으로 탑재되어 있고, 내부에는 보텍스 에어 덕트라는 강력한 쿨링 시스템으로 그린웍스만의 독자적인 통풍 설계입니다. 작업 시 발생하는 열을 가장 효율적으로 외부로 배출시켜서 기계를 항상 시원하게 유지시키는 핵심 기술이죠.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최상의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튼튼한 삼백팔십 밀리리터 대용량 마그네슘 오일 탱크는 기본이고, 그리고 이 felling guide는 나무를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히 쓰러뜨릴 수 있도록 돕는 조준선 역할을 하고, 이 metal bucking spike는 통나무의 톱을 안정적으로 고정시켜주는 지렛대 역할을 하여 적은 힘으로도 안전한 절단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전문가의 그 어떤 까다로운 요구사항도 만족시킬 수 있도록 모든 디테일이 적용된 장비입니다.